안녕하세요. 오늘의 심층 탐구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안녕하세요.
보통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뭐 계시를 생각하면요.
네네.
그분이 지상에 계셨던 약 3년, 그 공생애에만 딱 집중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쩌면 그런 관점이 전체 그림의 아주 작은 조각만 보는 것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네, 맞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계시 활동이 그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됐고 또 하늘로 돌아가신 후에도 계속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는 신학서적 신약의 한 장, 예수님의 공적 사역의 계시입니다.
네, 이 자료가 예수님의 계시 활동을 훨씬 더 넓고 또 입체적인 관점으로 보게 해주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계시가 가진 여러 차원을 좀 이해하고 또 복음서마다 그 계시를 어떻게 다르게 그려내는지,
그리고 그 논쟁적인 주제, 예수님의 가르침에 발전이 있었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논의까지도요.
네, 거기까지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자료는 시작부터 우리가 가진 통념을 좀 흔들어 놓아요.
아, 어떤 식으로요?
예수님의 지상생애 앞뒤로 선제와 후제라는 상태가 있고 이 모든 게 신적 계시라는 거대한 체제랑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3년의 활동만 딱 떼어놓고 보면 전체 그림을 놓치게 된다. 이런 강력한 문제제기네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계시라는 거대한 사슬의 하나의 연결고리로 봐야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분 혼자 모든 걸 다 말씀하신 게 아니라 구약의 계시를 이미 전제로 하셨고 또 앞으로 신약의 저자들이 이어갈 계시까지도 염두에 두셨다? 이 관점이 정말 신선하게 다가와요.
네, 전체 계시에서 딱 자신의 몫만큼을 담당하셨다는 표현이 나오죠.
맞아요. 그 표현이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자신의 몫이라는 개념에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 구분이 등장해요.
어떤 구분인가요?
자료는 예수님의 지상사역에 제한이 있었다는 이 개념이 우리가 흔히 아는 케노시스 이론과는 다르다는 점을 분명히 하거든요.
아, 케노시스 이론이라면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을 스스로 비우셨다는 그 이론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보통 케노시스 이론은 예수님이 전지전능한 같은 신적 속성을 스스로 비웠다 혹은 사용을 삼가셨다 이렇게 보잖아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건 뭐랄까 주관적인 능력의 제한이죠. 근데 이 관점은 자칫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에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결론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 자료는 그런 능력의 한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죠?
구속 과정이라는 거대한 드라마 전체의 조화를 위해서 스스로 자신의 역할을 그 시점에 맞추신 거다, 이렇게 설명해요.
역할이요.
네. 예를 들어서 위대한 극작가가 쓴 희곡에서 주인공이 모든 대사를 일막에서 다 해버리지 않는 것과 같아요.
아, 비유가 확 와닿네요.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전체 이야기의 흐름을 위해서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수행하신 거다, 이런 관점인 거죠.
아, 그러니까 능력의 한계가 아니라 역할의 한계였다. 그 말이군요. 와.
네.
그런 관점을 가지고 보면 자료가 제시하는 그리스도 계시의 네 단계 구분이 훨씬 명확하게 이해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료는 그리스도의 계시를 크게 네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요.
네, 첫 번째가 뭔가요?
첫째는 자연 계시, 창조 때부터 영원까지 온 세상을 통해 하나님을 알리는 활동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구약 시대의 계시고요.
맞아요. 죄와 구속의 역사가 시작될 때부터 성육신 직전까지 이어지는 계시.
그리고 셋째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지상사역 동안의 계시, 그러니까 탄생부터 부활 승천까지의 기간이겠네요.
네.
그럼 마지막 넷째는요?
마지막 넷째는 승천 이후의 계시예요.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 아래 전해진 계시. 우리가 읽는 신약 성경의 다른 부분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 네 가지를 전부 그리스도의 계시 활동이라는 큰 틀 안에서 봐야 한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사역이 3년짜리 단막극이 아니라 시간을 초월하는 거대한 파노라마처럼 느껴지죠.
그러네요. 그런데 이 네 가지 구분이 요한복음 서두에 나오는 그 로고스라는 개념과 연결되면서 아주 흥미로운 학문적 논쟁으로 이어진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어떤 논쟁이죠?
자료에 따르면 어떤 학자들은 이 로고스를 첫 번째, 그러니까 자연계시에만 한정하려고 해요. 로고스는 그냥 우주적 원리다, 이런 거죠.
아,
또 다른 학자들은 반대로 성육신 이후의 구속계시에만 관련 짓고요.
양쪽 다 극단적이네요.
네, 자료는 이 두 견해 모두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한다고 지적해요. 그리고 이 논쟁의 핵심이 요한복음 1장 11절 해석에 달려 있다는 점이 특히 재미있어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 구절 말씀이시죠?
네, 거기서 자기 땅, 자기 백성 할 때 자기라는 단어의 범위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 그 자기, his own가 전 인류를 뜻하느냐 아니면 이스라엘 민족만이냐 그 차이군요.
정확해요.
만약 자기가 온 세상을 창조했으니 전 인류를 뜻한다고 본다면 로고스의 활동은 자연계시와 구속계시 모두를 포괄하는 아주 거대한 그림이 돼요.
요한복음이 시작부터 우주적인 선언을 하는 셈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하지만 만약 자기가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만을 뜻한다면 이야기는 구약의 역사와 더 긴밀하게 연결되는 그림이 되고요.
와, 이 단어 하나 해석을 두고 책 전체의 서문 성격이 달라지는 거네요.
네. 성경의 한 구절을 두고 얼마나 깊이 있는 해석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죠.
정말 그렇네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신 방식이 복음서마다 어떻게 다른지 이 부분을 살펴보죠.
아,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재미있게 읽었어요.
자료는 계시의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제시해요. 첫째는 존재를 통한 계시.
Through what he was.
네, 예수님 자신의 신적인 본성과 성품 그 자체가 메시지가 되는 방식이에요.
둘째는 말씀을 통한 계시, 즉 through what he said.
하나님께 받은 가르침을 선포하는 방식이고요.
그렇죠. 물론 이 둘이 칼로 자르듯 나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쪽에 무게중심이 있느냐에 따라 복음서의 특징이 확연히 갈려요. 요한복음은 단연 첫 번째, 존재를 통한 계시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명백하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 같은 개념보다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인격 그 자체를 보여주는 데 집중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까지 말하니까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늘에 먼저 계셨다는 선재하심이 그토록 강조되는 거군요.
네, 논리가 아주 명확하죠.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직접 보고 왔기 때문에 그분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을 갖췄다. 이런 논리예요.
아하.
요한복음 3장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하는 게 대표적이죠. 심지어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도 하늘의 아버지와 계속 교감한다는 사상까지 나타나요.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나는 생명이다, 나는 빛이다, 나는 진리다 처럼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인격화된 형태로 묘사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 존재 자체가 메시지니까요.
반면에 마태, 마가, 누가, 즉 공관복음에서는 말씀을 통한 계시가 훨씬 중심적으로 나타나죠.
맞아요. 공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가, 하나님의 의는 무엇인가와 같은 객관적인 가르침이 더 부각돼요.
산상수훈이나 여러 비유들이 딱 떠오르네요.
네, 그게 대표적인 예죠. 그런데 자료는 바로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예외를 하나 짚어줘요.
아, 혹시 요한의 로기온이라고 불리는 그 구절 말씀이신가요?
네, 바로 그거예요. 예리하시네요.
<laughs>
하하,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11장 27절을 보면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이런 구절이 나오잖아요.
네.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이 구절은 공관복음 전체의 분위기와는 조금 다르게 존재를 통한 계시의 성격이 아주 강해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그 독점적이고 인격적인 관계를 강조하잖아요.
맞아요. 마치 요한복음의 한 구절이 마태복음에 딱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죠.
와, 정말 그러네요.
정확히 그래서 학자들이 이 구절에 요한의 로기온, 즉 요한복음적인 말씀이라는 별명을 붙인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별명이 붙었군요.
네, 요한복음의 핵심 주제인 아버지를 아는 지식은 오직 아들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 상호적 지식의 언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의 다른 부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아주 독특한 구절이죠.
와, 이런 디테일 하나가 복음서 저자들이 다양한 자료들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엿보게 해줘서 정말 흥미롭네요.
그렇죠.
그 요한의 로기온이라는 개념 정말 기억해 둬야겠어요. 혹시 이게 성령의 역할을 묘사하는 방식과도 연결이 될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정확히 연결돼요.
아, 정말요?
네, 계시의 근원에 대한 설명도 두 그룹이 달라요. 공관복음에서는 성령이 예수님의 계시의 근원으로 자주 언급돼요.
네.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고 가르치시는 모습이 그려지죠.
맞아요. 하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신성 자체가 워낙 강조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성령의 역할이 덜 부각돼요.
아하.
오히려 요한복음에서 성령은 예수님이 떠난 뒤에 오셔서 제자들을 도울 미래의 선물, 즉 보혜사로 제시되는 경향이 강하죠.
그렇군요. 같은 인물, 같은 사역을 그리면서도 저자들이 어떤 렌즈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이렇게 강조점이 달라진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네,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도발적일 수 있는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네.
예수님의 생각이나 가르침이 그의 사역 기간 동안 발전하거나 변했을까요?
아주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질문이죠.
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자료는 먼저 발전이라는 단어를 두 종류로 명확하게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요. 이 구분이 이 논의의 핵심입니다.
두 종류의 발전이요.
네. 첫째는 주관적 발전이에요. 이건 예수님 자신의 진리에 대한 지식과 통찰이 시간이 지나면서 성장하는 것을 의미해요.
아, 예를 들면 처음에는 잘 몰랐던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뭐 그런 종류의 발전을 말하는 거군요.
네, 그런 거죠. 그리고 둘째는 객관적 발전이에요.
객관적 발전.
이건 가르침의 내용 자체가 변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제시하는 방식이 제자들의 이해 수준이나 대적들의 반대 같은 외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걸 말해요.
아, 처음에는 쉽게 비유로 말씀하시다가 나중에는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하나는 예수님 내면의 변화, 다른 하나는 외부 상황에 따른 표현 방식의 변화.
구분이 명확하네요.
그럼 이 두 가지 종류의 발전에 대한 자료의 입장은 어떤가요?
자료는 주관적 발전, 즉 예수님 자신의 지식이 성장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명확한 선을 그어요.
아, 그건 아니라고 보는군요.
네, 예수님이 참된 인성을 지녔으니 원리적으로는 가능하다고 인정하면서도 복음서에는 그 증거가 전혀 없다고 단언하거든요.
증거가 없다.
네. 예수님의 초기 가르침과 후기 가르침 사이에 어떤 균열이나 모순, 수정된 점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반면에 가르침을 제시하는 방식의 객관적 발전은 충분히 입증 가능하다고 봐요.
아, 그건 인정하는군요.
네, 제자들이 성장함에 따라 또 반대가 거세짐에 따라 가르침의 수위나 방식이 달라진 것은 분명히 나타나니까요.
그렇군요. 그런데 현대 신학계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다른 의견도 있지 않나요? 자료가 그 부분도 다루고 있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을 자료가 정면으로 다룹니다. 어떤 현대학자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메시아 직분이나 죽음의 의미 같은 핵심적인 주제에 대해서 오류에서 진리로 발전했다고 주장한다고 소개해요.
잠깐만요. 오류에서 진리로요? 그건 상당히 파격적인 주장이네요.
그렇죠. 처음에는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 잘못 생각했다가 나중에 바로잡았다는 거죠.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 착각을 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와.
그래서 자료는 이러한 주장에 대해 강하게 비판적인 입장을 취해요. 이런 주장은 예수님의 신성과 무오성, 즉 오류가 없으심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것이고 그를 단지 역사에 등장했던 수많은 뛰어난 종교 교사 중 한 명으로 격하시키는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음.
또한 이런 주장들은 명확한 증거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모든 것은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로 진화한다는 현대적 사고방식에 너무 쉽게 기대는 경향이 있다고 비판하죠.
아, 진화론적인 사고방식의 영향이라는 거군요.
네, 자료의 논리는 이래요. 복음서 속 예수님은 스스로를 절대적인 안정성과 신뢰성에 위치해 있는 존재, 즉 하나님의 최종 대변인으로 생각했는데 그런 인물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오류를 범했다가 수정하는 식의 발전을 겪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네. 어디까지나 저희는 이 자료에 담긴 논리를 전달해 드리는 거죠?
맞습니다. 저희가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뤘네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계시를 단지 3년의 공생애라는 틀에서 벗어나 창조부터 영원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파노라마로 봤어요.
네, 시야가 훨씬 넓어졌죠.
그리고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이 예수님의 계시를 각각 존재와 말씀이라는 다른 렌즈로 비추고 있다는 점도 확인했고요.
네, 그 요한의 로기온도 흥미롭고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이 발전했는가에 대한 신학적 논의를 통해 주관적 발전과 객관적 발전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적 구분을 배웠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가 마지막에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남겨요.
어떤 말이죠?
예수님의 공적 사역 이전의 삶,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잃어버린 세월이라고 부르는 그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누가복음의 아주 짧은 기록이 전부라는 사실을 상기시키죠.
아, 정말 아는 게 거의 없죠.
네. 자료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이 희미한 토대 위에 예수의 전기를 세우려는 시도는 굉장한 역사 비평적 자기 확신을 필요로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laughs> 하하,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바로 그 지점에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예수님의 생애 대부분이 이렇게 베일에 쌓여 있다는 사실은 복음서 저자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전하고 싶었는지에 대해 무엇을 말해줄까요? 어쩌면 그들을 전하려 한 것은 한 인간의 탄생부터 죽음까지의 촘촘한 일대기가 아니라 그의 정체성과 가르침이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무언가였다는 뜻은 아닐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한 인물에 대해 궁극적으로 알 수 있는 지식의 한계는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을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